햇살촌 엄마, 이게 꽃게장 양념장 할 건가 보죠?
네, 양념 꽃게장이요.
양념 빨갛게 하는 거죠?
예, 예.
아, 좀 전에 손질을 열심히 하시더만 손질이 잘 됐나요? 한번 좀 보여줄래요?
네, 깨끗.
아, 손질이 아주 이거 잘 됐군요. 암캐인가 봐요.
요건 암캐고 요건 숙회고요.
아, 두 가지네.
네.
아, 노란 알이 있는 건 암캐구나. 그러면 지금 양념장 한번 해보신다고요?
네, 네.
네. 아, 햇살촌 엄마, 여기 양념이 이렇게 쭉 있네요.
네.
그러면 하나하나 소개 한번 해줘 볼래요?
네.
처음부터.
이거는 이제 고운 고춧가루예요.
아, 고운 고춧가루, 그리고 굵은 고춧가루, 예.
예, 굵은 고춧가루. 예. 요거 청양고추 썰은 거.
청양고추 썰은 거.
요건 대파 썰은 거고요.
아, 대파. 아, 대파를 좀 잘게 썰었네요.
예. 네. 요건 진간장이고요.
아, 진간장.
예.
예.
요거는 이제 물엿이에요.
맑은 물엿이네.
예.
예.
요거는 이제 생강즙이에요.
아, 생강즙을 이렇게 냈군요.
예, 예.
야,
요거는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이건 꽃소금.
아, 꽃소금으로 양념을 간을 맞추는구나.
네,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양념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이건 고운 고춧가루예요.
아, 고운 고춧가루.
집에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네.
그냥 굵은 고춧가루로 하셔도 돼요.
아, 굵은 고춧가루로 해도 되고.
예, 예. 이건 고운 굵은 고춧가루고요.
고춧가루는 뭐 고운 거 굵은 거 순서 있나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냥 넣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다음에 뭐를 넣죠?
하고 요건 이제, 예, 지금 간장을 넣겠어요.
진간장이라고 했나요?
네, 진간장이에요.
아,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네.
아니면 뭐 아니에요?
아, 아니죠. 예, 예.
예. 그 다음, 아, 꽃소금.
그 다음에 요것도 꽃소금. 예.
네.
그 다음에 물엿.
맑은 물엿.
예.
물엿, 맑은 물엿이 들어가는군요. 아, 색깔이 좀 달라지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마늘하고 생강을 좀 많이 넣으셔야 돼요.
아, 마늘하고 생강을 좀 많이 넣어야 된다.
예, 예.
생강즙을 얘기하시는 거죠?
네, 생강즙도 좋고 그냥 갈은 생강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생강 물을 이렇게 넣어요.
아, 간 생강을 넣어도 상관이 없다.
갈은 거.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섞어주세요.
아, 그리고서 이제 양념을 골고루 섞는군요.
예.
섞으면서 간을 보나요?
예, 다 섞은 다음에 이제 간을 봐야 되겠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이제 간을 볼 거예요.
아, 그래요? 간을 보실 거예요? 네. 아, 어떠세요?
싱겁네요.
아, 싱거워요? 그러면 간장을 좀 더 넣고,
더 넣고 물엿도 더 넣겠어요.
아, 물엿. 아, 물엿의 정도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간을 보시겠네. 아, 물엿을 넣으니까 아주 뭐 반짝반짝하네요.
네.
간을 또 한 번 더 보셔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간 한 번 더 봐야죠.
예.
어떠세요?
괜찮네요. 맛있네요.
아, 좋아요? 딱 좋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죠?
이제 청양고추하고
예.
대파를 넣겠어요.
아, 그래요? 청양고추. 아, 깔끔한 맛이 나올 것 같으네.
대파.
아, 다진 파, 다진 대파. 쪽파를 넣어도 되죠?
그럼요.
아, 그러고 그렇게 속네요.
네.
아, 먹음직스럽네요. 아, 야, 양념을 이렇게 아주 듬뿍 잘 만들으셨네.
예, 예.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무칠 건데 많이 무쳐 놓으시면 식감이 떨어지니까 드시기 1시간 전에 이제 무쳐셔도 돼요.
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무쳐볼게요.
예. 햇살촌 엄마, 꽃게를 다 잘랐네요, 반씩.
네, 드시기 좋게 이렇게 다 갈랐어요.
아, 어디 가요? 이렇게 좀 보여줘 보세요.
예.
야, 살 뭐, 야, 진짜 이거 암캐인가 봐요.
이렇게. 네.
아, 야, 살이 정말 맛있게 생겼네. 양념 안 묻히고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양념 한번 넣어 보시겠어요?
네.
야, 양념이 들어가니까 과연 어떻게 될까? 야, 양념이 들어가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묻히는 게 아니네요.
예. 예.
아, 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성의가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왜 이렇게 설렁설렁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니에요. 이게, 예. 이렇게 손으로 묻히시면 이제 다리가 다 떨어지고,
아, 그렇구나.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념을 그냥 묻게만 하는군요.
예. 예, 예, 예.
양념을 좀 추가로 넣으시네. 예. 자, 이제 다 됐나요?
예, 다 됐어요.
접시에 한번 담아 보실까요?
예.
이야, 이야, 와, 살, 이야, 정말 꽃게살이 먹음직스럽네요.
왕다리.
네. 아, 그래요. 야, 예쁘네요. 이게 다인가요?
네, 다 해요. 이제 통깨로 이렇게.
와, 통깨로 마무리.
예, 예.
통장깨로 마무리. 야, 햇살촌 엄마, 이거 이번 추석인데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시고 가족들이 기름기 있는 거 드시면서 이걸 드시면 더 어떨까요? 더?
더 개운하고 맛있죠. 지금 꽃게가 한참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드시면 맛있을 거예요.
예. 야, 정말 이번 추석 밥상에 꽃게로 아주 맛있게 추석을 지냈으면 좋겠어요.
네.
햇살촌 엄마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